그걸로 들어와서 같이 하자고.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한 5통 정도 문자를 보내고 그렇게 하세요. <laughs> 하세요. 요즘 사람들은 다 이렇게 늦게 자서 일찍 안 일어나겠지만 개중에 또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한 10% 정도는 일찍 일어나요. 모두 다 늦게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저녁잠이 빠른 사람 많거든요, 보면. 일찍 자야 되는 사람 많아요, 의외로. 또 살다 보면 정말 세월이 무상하고, 정말 내가 뭘 하면서 사는 거지? 이렇게 값어치 없게 사는 거 아닐까? 이게 허망감, 무상감이 막 든다니까요. 내가 지금 뭘 하면서 돈 벌고 살지. 직장에 있으면 돈을 벌고 살아. 살림해. 그럼 테레비 보고 이렇게. 테레비 보면 뭐 좋나? 당장은 좋아도 이게 의미가 별로 없잖아. 테레비 본다라는 게. 저녁에 뭐 하지 내가? 그냥 제일 좋은 건 빨리 자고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고 하는 게 훨씬 낫죠. 왜냐면 마음이라는 게 너무 신기해서 마음은 내 안으로 들어올 때 마음이 편안하고요. 마음이 밖에 나가 놀면 불안해요. 마음도 밖에 나가 놀거든요. 안에 들어올 때도 있고, 안에 들어와서 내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또 이렇게 살피고 이렇게 관찰을 하고 알아차리고 이렇게 있으면 마음이 깨어나고 마음의 힘이 솟아요. 그 자신감도 생기고 밝아지고 그래요. 근데 마음이 밖에 나가서 놀면 휘둘려요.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고 고민하고 고뇌하고 답답하고 아, 큰일이네 이러면서 하고, 좋은 일은 잠깐이고 힘든 일은 굉장히 길고, 우리 기억이라는 게 너무나도 불합리해가지고요. 좋은 건 오래 기억 안 해요. <laughs> 좋은 건. 남녀가 서로 사랑하는 건 오래 기억하지 않아. 서로 갈등하는 건 오래 기억해. 돈이 생겨서 월급날 생겨서 월급날 돈 들어오는 거는 잠깐이야. 근데 돈이 나가는 거는 계속 신경 쓰여. 돈 들어오는 건 잠깐 기분 좋은데 나가는 건 계속 신경 쓰인다니까요. 건강한 거는 내가 건강할 때 건강하다고 못 느껴요. 나는 건강해. 와, 내 건강하니까 너무 행복하지 않아? 이런 생각 안 한다니까요. 건강할 땐 내가 건강한지 몰라요. 근데 아플 때는 계속 아파요. 힘들어, 힘들어. 계속 치아가 계속 아파. 위가 계속 아파. 허리가, 다리가 계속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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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계속 그런다니까요.
너무나도 신기하게 우리는 좋은 거는 금방 잊어버리고 나쁜 거는 계속 생각해요. 그래서 마음이 밖에 나가 놀면 자꾸 더 나쁜 것을 더 오랫동안 더 진하게, 더 강하게 생각을 한다니까요. 남녀 간의 이런 관계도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남녀 간의 이런 사랑이나 친구 뭐 이런 것들도 내가 그를 사랑해야지. 이러면 내가 그를 사랑해야지 내가 어떻게 사랑할까를 고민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가 날 사랑하지 않을까? 그가 나를 뭐 좋아할까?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이제 <laughs> 그 눈치 보게 되고 혹시 뭐 이렇게 되고 뭐 저렇게 되고 뭐 이렇게 참 고민이 굉장히 많아져요. 내가 그를 사랑하면 그가 나를 사랑하든 안 하든 그가 뭐 나를 사랑해주면 기분은 좋지. 그지만 사랑하든 안 하든 나는 그냥 무한한 사랑을 줄 수 있어. 근데 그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생각을 하면 이게 이제 이렇게 자신감이 팍 떨어지기도 한다니까요. 아이, 나는 누구보다 못생겼는데? 못났는데? 나는 누구보다 돈이 없는데? 나는 누구보다 나이가 많은데? 나는 누구보다 뭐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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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한데. 많다니까요. 핑계 대지. <laughs> 걱정거리가 훨씬 더 많아져요. 사람과의 사랑뿐만 아니라 재물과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재물을 사랑하면, 내 안에서 재물을 사랑하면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재물이 있어도 없어도 있으면 좋고 없으면 할 수 없고 이래야 되거든요. 근데 밖에 이제 이렇게 내 마음이 재물을 밖에다 두고 내 마음이 밖에 나가 놀면 재물의 노예가 돼요. 돈이 있고 없고가 엄청나게 중요해지고요. 지금 마이너스니까 언제 플러스로 돌아서지? 아, 돈이 있어도 이걸 언제 이러다가 내가 돈을 다 탕진하는 거 아니야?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그 돈의 증감에 따라서 굉장히 어떻게 될까 봐 걱정, 근심이 엄청나게 많아요. 아들, 딸에 대해, 자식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내 안에서 자식을 바라보면 그냥 예쁘잖아, 무조건. 잘 되면 좋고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고, 내가 안 되면 내 탓이니까 부처님한테 참회를 하면 되잖아. 그런데 내 마음에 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아들하고 딸한테 가 있으면 노심초사야, 노심초사. 전화 안 오면 왜 전화 안 하느냐, 뭐 밤에 안 늦게 들어오면 왜 안 들어오느냐, 뭐 이렇게 왜 직장에는 안 가느냐, 이렇게 건강이 어떻느냐, 뭐 별, 네 통장에 지금 얼마나 들어있느냐, 뭐 이렇게 그 사람 인생을 살아요. 그 사람 <laughs> 아들, 딸의 인생을 대신 살아. 뭐 다 걱정해가지고. 그래서 마음이 밖에 나가 놀면 안 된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테레비를 보고 이렇게 어디 놀러를 다니고 뭘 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대체로 밖에 나가 놀아요. 우리가 보면 먹는 것을 찾아다니고 또 입는 것을 찾아다니고 밖에 나가 노는 것 투성이에요. 가만 보면 테레비에 나오는 광고도 내 밖에 나가 노는 얘기고 친구들하고 만나서 얘기하는 것도 내 마음이 밖에 나가 노는 이런 이야기들밖에 없어요. 안에 들어와서 마음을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절밖에 없어요. 절밖에. 절에 나와야지. 유튜브나 틀어야지 스님이 마음 안에 들어와야 된다. 밖에 나가서 놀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하지. 온 사방군데에서는 마음 밖에 나가서 나가 놀자 하면 <laughs> 이제 자꾸 유혹을 해요. 유혹을 밖에 나가 놀자고 마음이 안에 들어있으면 우울해진다면서 힘든다면서 아니 밖에 나가 놀게 해요. 그래서 쇼핑하게 하고 그래서 뭐 재밌는 걸 보게 재밌는 걸 듣게 그래요. 마음이 밖에 나가 놀면 남 이야기 하는 것을 좋아하게 되고요. 남 이야기 듣는 걸 좋아하게 돼요. 황산 스님 뭐 했다며? 그래? 그래서 어떻게 됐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하면서 이제 <laughs> 이게 더 궁금해지고 들으면 더 재밌어진다. 그러니까 마음이 밖에 나가 놀면 자기도 그런 얘기하게 되고 남도 그런 얘기하게 시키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아요. 우리. 그래서 마음이 밖에 나가 놀지 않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런 훌륭한 부처님의 가르침도 공부하게 하고 기도도 하게 하고 마음이 안에 들어와서 할 수 있게 하는 것은 기도밖에 없어요. 명상을 하고 그런데 명상을 하고 기도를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숙제하듯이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숙제 건성건성 했잖아 보면 숙제하듯이 건성건성 이렇게 하게 되면 별 효과가 없어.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정신 좀 차리라. <laughs> 마음을 안으로 들어오게 하라고. 그래야지 진짜 효과가 있다고요. 예, 그래서 하루에 뭐 1시간이라도 30분이라도 마음 안으로 이렇게 쑥 들어와서 내면을 살피는 이런 시간을 가져야지 정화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친구들한테, 뭐 가족들한테 이렇게 문자를 해서 이렇게 하라고, 같이 기도하자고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요즘에는 어제도 설명을 드렸지만 엊그저께 부동산 대책이 엄청나게 강해가지고 지금 이 정부 들어와가지고 20번 넘게 21번째인가 22번째, 크게는 이제 4번째고, 쪼잔하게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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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21번째 부동산 정책을 발표를 했어요. 초강수 대책이죠. 그 전에 것들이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냐, 효과는 조금씩 조금씩 있어서 틀어막아서 이제 거래 절벽이 생기고 막 계속 올라가는 것을 잠시 이제 멈출 수 있었는데, 이것은 세계적 현상이라고 그랬죠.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난리예요, 난리. 코로나가 생기면서 부동산 시장이 폭 죽을 줄 알았어. 야, 이걸로 인해서 이제 부동산도 이제 끝장난 거 아니야? <laughs> 이제 이런 생각을 한 사람도 많이 있었겠지만, 한 두 달 정도는 거래가 거의 이렇게 거래 절벽이라 할 만큼 거래가 있지 않다가 5월 말, 5월 중순부터 이렇게 다시 쭉 피어올라서 지금은 엄청 거래가 활성화돼 있어요. 그래서 거래가 활성화돼 있다라는 거는 또 올랐다라는 얘기야. 그새 경기도나 이런 데는 몇 천만 원 그새 올랐어. <laughs> 몇 천만. 아니, 참 모르면 그냥 이제 10만 원, 20만 원 오르는 게 아니야, 세상에. <laughs> 또 어떻게든 게 오르면 그냥 몇 천만 원씩 그냥 우수수 올라 보면. 그래서 이제 다들 눈이 벌게서, 아유, 이 부동산밖에 없는갑다 이렇게 하고, 그렇게 그래서 그런지 더 강력한 대책이 나오고 하는데요. 울산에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조합, 거기에 조합원이 되는 이런 것들도 2년 이상 거주를 해야지 조합원이 되고, 이렇게 좀 입주하는 이런 것들 거기서 갭 투자를 못 하도록 굉장히 이렇게 규제가 이번에 심각해지고, 또 법인들이 부동산 소유를, 부동산 투자하는 걸 제한하기 위해서 법인세를 엄청나게 많이, 세금도 많아지고요. 지금은 앞으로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니까 그 주택을 여러 채를 가지고 있으면 세금 때문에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도 세금 많잖아요. 저도 세금 많이 내거든요. 세금 엄청 부담스러운데, 그래서 이제 물량이 계속 쏟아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해서, 이러다가는 너무 강해서, 젊은 사람은 내 집 마련하기 더 어려워지기도 하고, 너무 강해가지고 이러다가 그야말로 다시 폭락하는 게 아닐까 걱정이 될 만큼 그래야 되긴 하는데요. 또 걱정되면서도 그래도 부동산이 떨어지진 않을 거야 라는 그런 이제 나름 또 확신이 있는 것은 금리가 너무 낮아. <laughs> 금리가 너무 낮아서 사실 우리 서민들은 금리가 높으니 낮으니 뭐 0.5%, 1% 차이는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뭐 대출을 뭐 10억, 20억 받는 게 아니잖아. 보살님은 많이 받으니까 그러지. <laughs> 많이 받으니까 그러지. 1억 받는 사람은 1억, 2억 받는 사람은 30만 원에서 40만 원, 35만 원 뭐 이런 이 차이, 5만 원, 10만 원 차이거든요. <laughs> 근데 10억 받고 20억 받고 10억이면 50만 원, 100만 원 차이고 20억 받으면 100만 원, 200만 원 차이 이렇게 나는 건데, 더 이제 어쨌든 돈을 더 많이 빌릴 수 있는 사람은 이자를 더 줄여서 받아, 신기하게. <laughs> 우리 이자를 그래서 이렇게 금리가 너무 낮아지는 것이 최소한 2022년 말까지는 금리를 인상을 안 한다잖아. 보면 연준에서, 미국 연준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유동성 장세라고 미국이 돈을 풀면 미국만 푸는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세계 경제 추이를 보다 보니까요. 금융은 그냥 뭐 전 세계가 미국을 추종해요. 미국이 오르면 전부 다 오르고요. 미국이 내리면 전부 다 내리고요. 유럽이고 아시아고 뭐 아메리카고 뭐 이렇게 5대양 6대주 전부 다 미국을 추종해. 미국이 오르면 다른 데 다 오르고 미국이 떨어지면 다 떨어지고 막 그렇게 해요. 최소한 금융에 대해서는 그냥 미국이 전 세계를 장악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금리도 맞죠. 금리도 금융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금리를 떨어뜨리면 전 세계가 다 떨어뜨리는데 유럽이나 일본은 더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이미 거의 뭐 0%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우리나라도 계속 금리를 두 번이나 계속 인하를 했잖아요. 우리 서민들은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해서 그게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는데요. 돈 있는 사람들한테는 금리 인하면 반짝, 아, 야, <laughs> 야, 이거 물 만났다 이러면서, 아, 이거 물 만났는데 아주 엄청난 자금들이 시장에 막 풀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돈이 많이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도 돈이 지금 몇 조 달러를 지금 풀어가지고 지난 100년 동안 푼 만큼 두 달, 석 달 만에 그만큼이나 풀었다고 하니까 이러다가는 이제 인플레가 생기는 게 아니야? 물가가 올라갈 수도 있겠네? 또 그런 걱정이 좀 되긴 하죠. 돈이 많아지면 물가가 상승되잖아요. 실제로 미국은 물가가 상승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중국산 물품들을 관세를 재작년부터 20%, 25%씩 관세를 매겼거든요.
중국산 물품 때문에 지금까지 물가가 상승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물가가 많이 상승했다고 느끼잖아요. 뭐 이렇게 짜장면 값만 해도 많이 오르고 치킨 값도 매해마다 해마다 오르잖아. 근데 이 정도 물가 상승률은 괜찮은 거예요. 건강한 거예요. 만약에 물가 상승률이 이거보다 떨어지면 일본처럼 저성장이 되는 거고요. 물가 상승률이 지금보다 더 높아지면 인플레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 돈을 우리도 그 사이에 2000년대, 2010년대 우리도 그 사이에 돈이 엄청나게 풀렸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이 뭐 계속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뭐 10억, 20억 계속 올라가는 것도 다 금리 인하 때문에 생긴 일이에요. 전부 다 보면. 돈이 시장이 많이 풀렸기 때문에 10억, 20억, 30억이나 되는 아파트 값이 이렇게 높아지는 거예요. 밥값은 그거에 비해서는 안 높아졌거든요. 밥값은 지금 10,000원 정도 하잖아. 5천, 예전에는 3,000원, 5,000원 이렇게 밥 주고 <laughs> 먹었는데 지금은 7,000원, 8,000원, 백반이 <laughs> 7,000원, 8,000원 주고 먹어야 돼, 보면. 근데 집값에 비해서는 그거 안 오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우리가 이제 물가 상승률이 이거보다 더 하면 못 견디는 거고, 지금도 힘들자, 이 정도 높아지는데도. 이렇게 돈이 생각보다 많이 풀렸는데도 물가 상승률이 이 정도만 된 것은 중국 때문에 그래요. 중국에서 엄청나게 싼 제품들을 전 세계에 수출을 했잖아요. 우리나라가 원가를 맞출 수가 없어요. 중국에서 인형 만들고 중국에서 뭐 치약 만들고 뭐 만들고 만들고 일반 생활용품들을 우리나라에서 만들면 그 가격에 팔 수가 없거든요. 근데 중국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싼 가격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집값은 높지만 생활하는 생활용품 가격은 상대적으로 싼 거야. 그래서 이제 인플레를, 물가 상승률을 좀 낮추고 낮추고 그랬는데, 우리나라, 그 미국은 이제 미중 무역 갈등하면서 중국산 물품에 대해서 관세를 19%, 20%, 25%씩 계속 때렸거든요. 몇 년째. 지금도 때리고 있어요. 지금도. 우리는 요즘에는 관세를 철폐했나? 별 말이 없는 거 보니까. 이렇게 생각하지만 아직도 계속 관세를 부과하고 있고 앞으로도 부과할 거래. 그러면 그 말은 이제 그 미국에서 중국에서 수입하는 제품들이 20%씩 다 가격이 상승하는 거잖아요. 관세가 20% 부과니까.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이제 중국산 물품들이 예전만큼 안 싸구나 해서 인플레를 우리보다 더 빨리 겪을 수 있죠. 게다가 이번에 돈을 또 엄청나게 많이 풀었잖아요. 그래, 돈의 가치가 그래 되면 하락되는 거예요. 돈의 가치가. 내가 100만 원을 은행에다 넣으면 100만 원이 지금 100만 원은 뭐 많지만 3년 후에 100만 원은 한 30% 팍 까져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33년 후에 100만 원이 100만 원이 아니, 지금은 100만 원 주고 노트북 한 대 살 수 있지만 3년 후가 되면 150만 원 주고 노트북 사야 된다라는 그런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예, 뭐 그래도 3년간은 금리 다 안 한다니까 뭐 이렇게 그 유동성은 계속 되고, 우리나라만 동학개미 운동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주식시장에 동학개미 운동이 있잖아요. 계속 개인들이, 이 서민들은 돈이 없는데 개인들은 돈이 어디 있나 나 몰라. 계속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외국인들은 계속 팔고 서민들은, 개미들은 계속 사고 서민들은 계속 샀거든요. 그래서 주식이 떨어지지 않았어. 계속 올라가. 떨어지질 않아. 어떻게 된 게. 코로나가 재확산이 돼도 안 떨어져. <laughs> 계속 올라가, 올라가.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요. 미국도 로빈후드라고, 우리나라는 동학개미 이런 말을 붙였고 미국은 로빈후드라고 이렇게, 예, 로빈후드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제 그 거래세를 거의 제로에 가깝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증권회사들이 거래하면서 자기들 돈 많이 벌잖아요. 그것이 싫다. 그래 하지 말자. 우리 돈 증권회사가 폭리 취하는 걸 그만두게 하자 하고 해서 로빈후드를 만들어 가지고 서민들이 엄청나게 그 로빈후드를 통해서 주식 거래를 했다고요. 그래서 로빈후드 운동이라고 할 정도로 그러는데, 로빈후드는 홍길동 같은 의적이잖아 보면. 역시 마찬가지로 미국도 서민들이 엄청나게 이제 금융시장에 들어가서 계속 사 모으고 있는 거죠. 자, 이것이 이제 미국, 우리나라만 그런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미국도 그러네? 그 말은 전 세계에 있는 서민들이 전부 다 달려들어 <laughs> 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뭐 이렇게 그 공장도 문 닫고 뭐 팬데믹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거리 제한도 두고 뭐 어디 경제 활동 못하게 구매도 못하게 하고 그런, 완전히 뭐 이렇게 그 경제가 바닥인 줄 알았는데 금융시장만큼은 계속 상승하고 <laughs> 있어요. 상승해서 1월 달이나 지금이나 비슷할 정도로, 예. 코로나가 생기기 이전으로 벌써 돌아갔어. 우리 생활은 아직 못 돌아갔는데, 특이한 참 현상이구나. 그 현상들 모두 다 가만 보면 금리 인하 때문에 생기는 일이고, 우리 살아가면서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금리 인하가. 집값이 왜 높아져요? <laughs> 여러분들 집값이 높아진 게 다 그것 때문에 생기는 일이니까 앞으로도 관심을 좀 가지시라고 그냥 드리는 말씀입니다.
새벽 기도 하기 전에 문자 좀 꼭 해서 새벽 기도 하시라고. 밴드에라도 우리 밴드가 네이버가 좀 돈을 많이 써야 되는데 별 돈을 많이 안 써서 그런지 자꾸 끊겨. <laughs> 이게 클라우드 시설이 잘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서버가 팽팽팽 잘 돌아가도록 네이버 밴드니까 네이버에서 서버를 용량을 많이 늘려서 삼성의 서버를 많이 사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서버를 증설을 해서 아무리 많은 사람이 이렇게 동영상을 이렇게 라이브로 촬영을 해도 하나도 끊기지 않게 해야 되는데 유튜브는 비교적 잘 안 끊기고 페이스북도 비교적 잘 안 끊기는데 네이버는 너무 심해. 이게 <laughs> 너무 버벅거려. 그래서 저는 네이버를 굉장히 사랑하는데 <laughs> 네이버가 잘 돼야 돼. 우리 절도 잘 되는데. <laughs> 하여간에 여러분들 우리 밴드 들어와서 많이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합시다. 성불하세요.